여러분 안녕하세요. 잭입니다. 소비는 없다로 어그로를 끌어봅니다. 왜 어그로를 끌어야 하냐 묻는다면 저의 목표 1000명 이룰 때까지 어그로를 끄는 동시에 여러분들에게 삶을 살아갈 때 좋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잠시 여러분, 어그로 이 말은 어디에서 파생되었는지 아시나요? 이것은 게임 용어입니다. 탱커가 앞에 있는 몬스터를 한 대 때리면 나 쪽으로 달려옵니다. 그게 어그로인데 일상생활에 스며들게 되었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은 많은 사람이 부자가 되는 것에 관심이 많아서 부자의 심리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저는 사실 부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요즘은 부자가 된 것 마냥 진심으로 부자 마인드처럼 살고 있습니다. 저에게 부자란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마음의 자유를 얻어서 부자인 것 같습니다. 이전에 이야기했듯이 제가 좋아하고 재미있는 것을 신나게 하다 보니 돈이 따라왔고 사실 돈 쓸 시간도 없이 지내다 보니 어느새 소비도 거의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 돈은 모일 수밖에 없고 어쩌다 사고 싶은 걸 사면은 그것은 가격을 보지 않고 바로 사는 저의 모습을 봤을 때 이게 부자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단 한 번도 부자를 만나보지 못했는데 부자 한 번 만나서 이것이 부자 마인드인가 맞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혹시 구독자분들 중에 부자이신 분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부자의 마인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자의 마인드가 무엇인지 한번 이야기해보자면 불필요한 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소비를 하지 마라입니다. 저는 진짜 필요한 것 아니면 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돈 쓰는 재미도 있지만 저는 요즘 일주일 챌린지로 돈 한 푼도 안 쓰기 해보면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약간의 자유를 얻는 느낌이랄까? 왜 자유를 얻는가 생각해보면 예전에는 불필요한 소비를 많이 하면서 항상 무언가를 구매해서 통장에 돈이 간당간당해서 약간의 불안한 감정이 있었다면 지금은 무언가를 바로 살 수 있는 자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불안하지 않아요. 내가 살 수 있는 돈이 있음에도 구매를 안 하는 자유가 있는 것과 살 수 없음에도 구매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다르듯이 나의 생각의 자유가 있다는 것이 부자의 마인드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 대출 할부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건 말 안 해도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대출이자나 할부, 연체 이자 이런 것들이 작게 모여서 크게 됩니다. 돈이 줄줄 새어나가는 정말 안 좋은 버릇입니다. 무조건 50만 원 이하는 일시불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수입이 달라서 기준이 애매모호하지만 저의 기준은 50만 원이지만 여러분들의 기준은 조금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핵심은 할부를 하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할부를 여러 개 모으면 점점 눈덩이처럼 카드값이 불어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체크카드, 신용카드 중에서 신용카드를 절대 발급하지 말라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불필요한 소비 그리고 절제 능력만 있으면 신용카드 이점만 뽑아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긴 하지만 절제 능력이 좋으신 분들은 신용카드 강추천입니다. 결론은 할부 대출은 하지 말자. 무슨 일이 있어도. 세 번째, 내 몸에 들어갈 음식 이외에는 불필요한 소비는 하지 말자. 제일 중요한 주체 나의 몸에 투자하는 것은 괜찮으나 몸에다가 싸구려 음식을 집어넣는 행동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물질적인 소비는 잠시 기분은 좋으나 물질은 사자마자 감가됩니다. 예를 들면 차는 구매하자마자 감가가 일어나는 제일 나쁜 A입니다. 근데 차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이러면 당연히 차가 필요하다면 구매를 하셔야 하는데 굳이 필요하지 않는데 구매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가성비가 정말 안 좋은 물질 중에 최고로 뽑히는 물질이 차입니다. 이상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무리를 하자면 제일 중요한 건 소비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돈을 쓸 수 있는 자유와 돈을 안 써도 되는 자유를 모두 다 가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이상 잭이었습니다.